迷子でもいい。前へ進め。
여러분 안녕하세요. 쿠냥울켈입니다. 방금 보신 화면은 뱅드림의 새 밴드 프로젝트 MyGO의 PV 영상의 일부입니다. 오늘은 이 MyGO 프로젝트에 관한 정보 및 공개 과정에 대해 소개하려고 해요. 가장 먼저 4월 29일 뱅드림 공식 트위터에 공지가 하나 올라옵니다. 뱅드림 프로젝트에서 새로운 밴드 마이고의 활동이 시작! 7월 3일에 퍼스트 라이브 우리들은 여기에서 외친다의 개최도 결정되었습니다. 라는 내용의 트윗이었는데요. 함께 링크된 트윗은 마이고의 공식 트위터 계정에서 올라온 트윗이었고, 트위터 계정뿐만 아니라 공식 사이트, 틱톡 계정, 유튜브 계정 등 다양한 공식 SNS 계정이 이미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공식 사이트에 나온 마이고의 소개부터 확인해볼까요? 뱅드림에서부터 탄생한 현실과 가상이 동기화되는 밴드 MyGO First Live 우리들은 여기에서 외친다 개최 결정이라고 하네요. 멤버 소개도 있어요. 한번 살펴봅시다. 각자 담당한 세션과 이름만 나와 있는데요. 순서대로 보컬 담당의 토모리, 기타 담당의 아논, 역시 기타 담당의 라나, 베이스 담당 소요, 드럼 담당 타키입니다. 캐릭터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어른스러운 것 같은 느낌인데요. 거의 대부분이 고등학생으로 이루어진 기존 뱅드림 캐릭터들에 비해 마이고는 대학생 정도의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소개 영상에서 캐릭터들의 목소리를 짤막하게나마 들어볼 수 있어요. 한번 같이 들어봅시다.
進路、
将来、
希望、願い。
華やぎの道が見えない僕たちは
迷子のようだ。
소개 영상에서도 뱅드림과의 연관성을 느낄 수 있는데요. 영상 처음에 뱅드림에서 탄생한 이라는 문구도 나오고 미아라도 좋아, 앞으로 나아가자 라는 문구도 포핀 파티의 초기곡인 앞으로 나아가자가 연상되더라고요. 사실 마이고의 공개는 라스나 모르포니카처럼 기존 뱅드림 프로젝트 내에 추가되는 8번째 밴드가 되는 것인지, 지금은 단독 프로젝트로 분리되었지만 아르고나비스처럼 뱅드림에서 파생된 새 프로젝트가 되는 것인지에 관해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공식에서 명확하게 밝히지는 않았지만 저의 추측으로는 완전히 분리된 새로운 프로젝트일 거라 예상이 되는데요. 공식 사이트 및 SNS를 완전히 따로 만들어 놓았다는 거, 기존 밴드들과 완전히 다른 스타일의 캐릭터 디자인, 뱅드림에 추가되는이 아닌 뱅드림에서 태어난 이라는 소개 등등 기존 뱅드림 프로젝트에서 파생된 새로운 프로젝트라는 느낌을 이곳저곳에서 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 MyGO 프로젝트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소개 페이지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해요. 현실과 가상이 동기화되는 밴드, 현실은 리얼, 가상은 캐릭터라고 추가적인 설명도 붙여놨는데요. 그렇다면 리얼과 캐릭터가 동기화된다 라고 다시 읽을 수 있겠죠.
저는 이걸 보고 가장 먼저 떠올린 게 일본에서 진행하는 보컬로이드 IP의 콘서트였는데요. 보컬로이드 캐릭터를 홀로그램으로 띄워서 라이브 공연을 진행하는 방식이 현실과 캐릭터의 동기화를 잘 보여준다고 생각했습니다. 가상의 캐릭터들이 현실 세계의 공연장에서 라이브 공연을 한다면 엄청 신기할 것 같네요. 공개된 정보들이 너무 적어서 현재로서는 많은 부분들을 추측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7월에 진행될 예정인 라이브 공연이 다가오면 더 많은 정보들을 공개될 것으로 보이니 추가적인 정보들이 나오면 빠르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